꽉 찰 건데요. 요 브이아이피석은요, 다른 데로 움직이면 뺏깁니다. 선착순이에요. 행복과 이 공부는 선착순이 아니지만 좌석은 선착순이니까요. 여러분들 미리 앉아서 어, 조금 있으면 이제 해가 지면 시원하게 어, 멋진 우리 키즈 패션쇼와 그리고 우리 오한진 박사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국제문화축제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요, 입술푸드의 우리 어, 회장님하고 대표님, 어, 회장님은 주성로 회장님이신데요. 어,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예술기업인 입술푸드의 어, 창시자이기도 하고요. 어, 이번에 또 대회장을 맡아주셨습니다.
네, 문화예술을 가장 사랑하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입술푸드가 어떤 회사인지 어, 허성필 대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눈썰미가 있는 서울문화홍보원의 무농이들이, 문어 말고 무농이들이 여기 와 있어요. 무농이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네, 지금 지쳤어요.
네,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농이들. 네, 저희 대학생 우리 회장과 부회장도 있고, 어, 저희가 이 삼천대 일을 뚫고서, 네, 어, 학점 보고요.
네, 좋습니다. 네.
다 B학점, B 플러스 이상 학점과 함께, 그리고 또 외모와 그리고 또 모든 실력을 이렇게 겸비한, 아, 그런 우리 무농이단이 이 서울특별시를 지키고 우리나라의 관광 한국에 세계적으로 알리는 우리 한복과 전통을 지키는 무농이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농이들 중에서 아니면 와주신 어, 내외 기빈 그리고 시민들도 마찬가지고요. 입술푸드의 허성필 대표와 주성로 대회장님을 찾아서 입술푸드가 어떤 회사인지 한 일 분에 거쳐서 알아와서 저한테 말씀하시는 분은 제가 갯방풍력 이렇게 한 상자 드릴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잠시 후 이제 한, 어, 이제 이십 분 딱 남아 있군요. 어, 저희 또 아시아 에미 명인 우리 고령 친화 산업협회 또 회장님이신 입술푸드 주성로 우리 대회장님과 함께 우리 또, 어, 오상진 박사님, 어, 또 의학 박사면서요. 어, 저도 미술대학 사 년제를 나왔는데요. 저보다 문이나 한국화를 더 잘 그리세요. 그래서 천재 의학 박사님이십니다. 그래서 티비에서 또 광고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오늘 또 오셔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요. 오늘 또 패션쇼에 함께 하십니다. 자, 아, 잠시 후에 시작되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어, 부스를 마련해 놨습니다. 부스를 좀 홍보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 잠깐 잡아주시고요. 네, 옆쪽으로 보시면요. 어, 갯방풍력 체험이 있는데요. 각설이 타령에 대한민국 최고의 엿장수 우리, 어, 조명수 우리 엿장수께서 대표이사인데요. 이분도 우리 그 엠씨 선율 씨처럼요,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문화예술학 박사, 각설이 중에 대한민국 일 호 박사입니다. 어, 그것도, 어, 명문 캘, 캘리포니아 United University의 문화예술학 박사를 받은 최초의 엿장수 언니, 어, 누나께서 오늘 체험을 엿도 맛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옆쪽으로 가면요, 황신혜 명장님이 지금 너무 바빠서 전화 받고 있어요. 지금 뭐 이쪽 저쪽에서 한복 맞춰달라고 하는데요. 직접 한복을 체험해 볼 수 있는, 네, 어, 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홍이 대학생들 중에서는 여기 돈 안 내도 네, 심하와서 이름 대고서 한복 입고서 여기 와서 무대 와서 한번 이렇게 패션쇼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가보면요. 이 더운 여름날 오이 냉국 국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매점 체험도 있어서 이렇게 해서 어, 어, 투창 던지는 체험이 있어요. 오늘 또 이 서울문화홍보대 홍보대사 아, 우리 친구가 아, 장혜진 친구가 지금 그 시험을 보이고 있는데 태권도 사단의 이 사범님입니다. 그래서 어, 같이 한번 즐겨주시고요. 저 우측에도 가보시면요, 여러 가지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그 체험장과 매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료수부터 맛있는 것을 아주 실비로 저렴하게 어, 구입할 수 있으니까 오늘 쇼는 디너쇼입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문화 체험을 하고요. 오늘 여기는 세계적인 어, 미남 어, 이탈리아에서 공부를 하고요. 뉴욕 맨해튼에서 돌아온 김기종 테너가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김기종 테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디 계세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김기종 테너도요. 어, 정말 이태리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요. 프랑스.
오늘 노, 노래 듣습니까?
네. 어, 듣죠. 네, 사실 근데 어, 이태리나 이렇게 좀 진하게 생긴 남성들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 여성들한테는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노래만 부르잖아요. 인기가 급상승을 합니다. 김기종 테너의 노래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국 외교, 외교협회에 정태익 우리 대사님이 여기 와 계시거든요. 대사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여러분들 어, 대한민국 최고의 외교관입니다. 전 세계를 누비면서 네, 이태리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를 알리는 대사님도 와주셨고요. 자, 그리고 또 잠시 후에는 어, 저희가 또 브이아이피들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제 한 십칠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서울문화홍보원의 십오 회 서울국제문화축제 개선언과 함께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그러면요, 제가 막 선물도 드리고 그럴 거예요. 네, 아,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네, 어, 반갑습니다. 우리 또, 어, 대한민국 최고의 또 문화예술의 또 우리 회장님께서도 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어, 이 자리에는요, 가족들과 함께 삼삼오로 한복 체험을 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남산에 이렇게 나들이도 많이 이렇게 오시는데요. 오늘 아무쪼록 패션쇼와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 행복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십육 분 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또, 어, 판다 그룹의 김민석 총재님이 지금 도착했습니다. 김민석 총재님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화예술, 특히나 판다, 아, 또 우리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자장면 봉사도 이렇게 해서 무료 나눈다 항상 하고 있는데요. 우리 또 임은주 우리 원장님께서 멘토로 모시고 극진히 모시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조 선생 김홍준 우리 감독님을 비롯해서, 어, 특히나 우리, 어, 경구 형님이 여기 와 계세요. 메인 감독. 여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모자 쓰신 사진 감독님이 포토샵을 굉장히 잘해요. 소리 지르신 분은, 어, 포토샵까지 해서 무료로 사진 드릴 거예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이야, 역시는 남성들이 꽃미남들이 많아가지고 이 사진 찍기를 원하고 있어요. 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뵙겠습니다. 안내 말씀 하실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노래를 그렇게 잘하신다면서요?
어, 오늘 제십오 회 서울 남산국제문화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오늘부터 연휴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 뜬금없이 제가 노래를 잘한다고 물어봤는데, 이건 그냥, 아, 돌리려고요?
어, 제가 쑥스러워서 말 좀 돌리려고요.
돌려도, 돌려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부터 사흘간 연휴에 들어가는데요.
네. 네.
이렇게 뭐 비수도권에 강원도, 제주도 다 놀러 가는데도 이 자리에 뜨거운 삼십일 도 태-, 뙤약볕에 와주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복 받으실 거예요.
네. 네. 아, 맞아요.
정말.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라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제 문화축제가 이 코로나가 우리 어, 의학의 기술로 잠잠해지고 있어요. 각종 문화행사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또 여러분 시민들께서도요, 어, 내일 오후 한 두 시 반부터, 한 두 시부터 한 저녁 여섯 시까지 이 반포대교에 보면요, 가비섬이 있고 요 그, 아, 반포에 한강공원이 있잖아요. 거기 둔치에서 또 멋진 음악회와 함께 또 오세훈 시장님도 오시고 오세훈 시장 사모님 그리고 또 많은 이 그 문화예술인들이 와서 공연하거든요.
네.
그때 오셔서 많은 공연 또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카운트다운 십오 분 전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께 제가, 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또 여기 주최 주관이 서울문화홍보원인데 패션쇼의 아름다운 우리 또 디자이너, 드레스 디자이너님을 찾아서 저에게 손을 잡고 오시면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젤리아 드레스 디자이너 오늘 또 기획을 같이 해주신 분인데 임은주를 찾아라 찾아서 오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은 어떤 선물 주시죠?
오늘 갯방풍엿에 오늘 각설이 최고의 조명수 대표가 선물한 최고급 갯방풍엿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허설. 어, 어, 그래요. 자, 그러면, 어, 잠시, 어, 저희가, 어, 행사 시작하기 십오 분 동안 이 리허설을 한번 갖도록 하겠는데요. 어, 우리 신디정 우리 가수인데요.
아, 아, 아.
패션 모델이면서, 어, 이분은요, 뭐 시인이자 문학가이자 그리고 또 아름다운, 어, 씨에프 모델이세요. 특히 김병걸 작사, 이천수 작곡의 포항 바닷가 내 곁에 당신, 포항에서 오셨어요. 네, 과메기를 많이 드셔가지고 피부가 굉장히, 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여러분들 그, 어, 선율 씨처럼 너무 젊고 아름답기 때문에 미혼인 줄 아는데요. 오늘 그 매니저이자 남편분이 여기 앞에 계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잘생기셨죠? 네, 그래서 오늘 도와주시러 오늘 포항에서 오셨습니다. 한번, 아, 음악 멋지게 한번 들어볼까요? 내 곁에 당신과 포항 바닷가 박수로 리허설 가겠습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닷가 추억을 찾아서 해변을 걸었네. 그대와 걷던 길 바람에 긴 머리 날리며 주고받던 우리의 사랑 이야기. 빰빰빠밤 빰빰빠밤 갈매기도 갈매기도 알아들었나. 춤을 추네 하늘 높이 파도가 부서지는 포항 바닷가. 응. 괜찮아요. 음. 조금만. 파도가 부서지는 바닷가 추억을 찾아서 해변을 걸었네. 그대와 걷던 길 바람에 긴 머리 날리며 이제 괜찮아요. 주고받던 우리의 사랑 이야기. 빰빰빠밤 빰빰빠밤 갈매기도 갈매기도 알아들었나. 춤을 추네 하늘 높이 파도가 부서지는 포항 바닷가. 바람에 긴 머리 날리며 주고받던 우리의 사랑 이야기. 빰빰빠밤 빰빰빠밤 갈매기도 갈매기도 알아들었나. 춤을 추네 하늘 높이 파도가 부서지는 포항 바닷가. 파도가 부서지는 포항 바닷가. 포항 바닷가.